자, 봐보자, 얘들아. ln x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이야. 맞니? 근데 x가 있어야 할 자리에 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너희가, 자, 봐봐. ln의 로그 이의 x를 미분을 하시게 되면 네모분의 일. 됐니? x자리에 네모 들어간 거니까 곱하기 얘들아, 너희가 뭐까지 곱해줘야 돼? 네모 미분한 것까지 곱해줘야 되겠지. 네모 미분한 것까지. 그래서 너희가 이제 로그 이의 x를 미분을 하게 되면, 자, 내가 x분의 일에 ln의 이분의, 아이고, 내가 어, 잘 썼구나. ln 이분의 일. 여기까지 괜찮니, 얘들아? 로그 이의 x 미분한 것까지 우리가 곱해줘야 되는 거예요. 속미분 빼먹지 마라 라고 해서 사를 넣어주시게 되면 여기다 사 넣어주면은 몇 나오니? 이 나오지. 그럼 이 ln 이, 이 ln인데 거기다 여기다 이까지 넣었으니까 사 ln 이, 어 미안, 사 넣었구나. 팔 ln 이분의 일 이렇게 좀 나오게 되겠네요. 정답 몇 번 나와? 오 번 나오는 거니까 얘들아, 어떠니? 이게 새롭다라는 느낌을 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공식 하나 외워놓으면 자동으로 너희가 속미분하면 된다. 이렇게 좀 봐보시면 되고, 그 밑에 것도 한번 봐볼게요. 여기 부분도.